자, 정괴 갑니다. 백 일 떴어. 바로 들어가. 주술. 제발. 제발 진짜 많이 안 바랄게. 오 트 안에만 하게 해줘. 어? 일 트 어차피 날리는 거잖아 우리. 그죠? 일 트 어차피 날리는 거. 아, 첫 번째 그럴만했어. 음. 트를 했었어가지고 붙어줘야 돼. 어차피 게임 소리도 안 들려. 제발! 기대하니까 더 안 되는 것 같아. 비오가 비오투 네 개씩인가봐. 잠깐만 갖고 있어봐. 나 이거 한 트만 해볼게. 어디 있어? 나 이거 왔어. 오케이, 오케이. 자, 여러분 십삼억짜리 담태요 구매하겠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그래도 잘 띄워주셔서 감사합니다.